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셔서 우릴 부르신 주, 저 높은 곳에서 낮은 이 땅으로 보내신 하나님 사랑, 죄인을 부르시고 우리를 친구 삼으신 주, 병든 자 고치며 죽은 자 살리고 하나님 나라 꿈꾸게 해. 찬양하라 내 영혼아, 임마누엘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구원의 기쁜 소식 울려 퍼지도록 주 이름 찬양하라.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하도록 예수 이름 찬양하라.
내 영이 깨끗이 깨끗이 씻어졌어요. 예수 영원하신 보혈로 언젠가 내 영이 육체란 옷을 벗을 때 나 황금빛 빛나는 천국 가요.
거긴 슬픔 없어요.
거긴 슬픔 없어요.
거긴 괴로움 없어요.
거긴 괴로움 없어요.
빛나는 천국 내 아버지의 집. 거긴 아픔 없어요.
거긴 아픔 없어요.
거긴 눈물도 없어요.
거긴 눈물도 없어요.
빛나는 천국 내 아버지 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지난 칠 주 동안 우리가 헌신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죄가 많아요. 거짓말, 나쁜 행동, 더러운 생각이 많아요. 예수님, 예수님의 피로 깨끗이 용서받기를 원해요. 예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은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산만하지 않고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목사님을 축복해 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받들고 주 하나에 경배하리. 푸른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샬롬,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제 아버지 앞에 이렇게 예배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다하여 믿음으로 귀한 예물 드린 우리 친구들 하나님 그 아, 믿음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인하여 영상으로 예배할지라도 참으로 예배 성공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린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길 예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 후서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신약 베드로 후서 삼 장 십삼 절, 우리 친구들 <clears throat> 찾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성경을 보고 또 자막을 보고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하늘나라는 행복해요. 하늘나라는 행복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은 누가 되시냐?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세요. 하나님은 아버지시다. 하나님은 아버지시다. 어? 어떤 아버지신가? 그분은 영원 전부터 계셨고 어, 영원한 생명이 있으신 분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시고 또 사랑이 많으신 분이세요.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세요. 우리 아버지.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이 계시죠? 어? 참으로 부모님이 계세요. 목사님도 어렸을 때 보면은 부모님한테 혼나기도 하고 말이지. 부모님이 싫기도 하고 부모님이 밉기도 하고 어, 어쩔 때는 또 좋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참으로 어? 그냥 어떻게 보면 그게 행복한 거죠. 우리 친구들 행복, 행복이 뭘까요? 우리 친구들 행복, 행복. 어? 행복이 뭘까? 그냥 마냥 좋은 게 행복한 한, 한 것일까? 우리 친구들? 어? 사람이 우리 친구들 이제 초등학생이니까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니고 공부하고 또 기쁜 일, 즐거운 일도 있지만 때로는 힘든 일도 있죠. 공부가 어려울 때도 있고 또 어려운 일이 당, 생길 때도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어떻게 해요? 슬프기도 하고 눈물 흘리기도 하고 어? 아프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어? 그렇단 말이지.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이 태어나서 이 땅에 살 동안 많은 일들을 겪게 돼요. 음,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어, 많은 곳에 가게 돼요. 그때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죠. 그래서 어, 그걸 인생이라고 하는데 인생, 인생, 어? 인생, 이 인생, 어? 예수 믿는 친구도 예수 믿지 않는 친구도 다 인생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어떻게 살길 원하냐면 이 땅에서 행복하길 원합니다. 성공하길 원해요. 그게 인생이에요. 정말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죽을 때 참으로 감사한 사람, 죽을 때 후회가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일 것입니다. 또 우리 친구들 아까 얘기한 기쁘고 즐겁고 슬프고 어? 또 어, 화도 나고, 이게 뭐냐면 이게 희노, 희노애락이라고 하거든. 희노애락 한자로. 그러니까 뭐냐, 그게 그게 행복한 거야. 어떻게 사람이 어, 계속 기쁜 일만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계속 즐겁기만 할까요? 아니에요. 때로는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슬프기도 하고 때로는 화도 나고 많은 일들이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다 이제 어 죽게 되는데 죽게 되는데 어 정말 인생을 잘 사신 분들은 죽을 때 행복하겠죠. 근데 가장 중요한 행복은 무엇이냐? 아무리 행복하더라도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사람이 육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내 영혼이 천국에 간다는 것을 알고 어? 그 천국에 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배하고 어, 영혼을, 내 영혼도 잘 되고 내, 내가 아는 사람들의 영혼을 잘 이끌어주는 거, 그게 행복한 거예요. 특별히 우리 친구들, 어, 오늘은 십이월 첫째 주일이죠. 그리고 지난주에는 헌신, 어, 헌신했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살면서 어, 많은 일들이 있는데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겪는 그 고통, 아픔 이런 거는요. 어, 어, 내가 하늘나라를 가기 위해서 하늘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늘나라를 잘 준비하면서 겪는 그런 어려움들은 어, 다 나중에 그런 고난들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 땅에서도 행복해야 되지만 천국의 행복을 사모하는 자가 되길 부탁합니다. 우리 친구들. 어? 하나님이 영원하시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 믿, 믿을 때 그건 무엇이냐? 천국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천국을 준비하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 어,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음, 잡히시기 첫날 밤에 제자들하고 식사를 하셨어요. 어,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나라에 처소를 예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소가 뭐냐면 집을 예비, 예비한 거예요. 집, 집. 어? 집.
예수님이 죽으셔야만 그분이 부활하실 수 있고 그분이 천국에 먼저 가셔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우리들을 인해서 집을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선생님을 사랑했고 선생님이 죽으신다는 것을 생각할 수도 없었어요. 선생님 도대체 어디를 가시는 겁니까? 선생님 죽으시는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라고 했어요. 맞아요. 사람의 마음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어떻게 보면 이 땅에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걱정되고 어려운 일들. 하지만 예수님께서 먼저 어떻게 해요? 천국에 가셔서 우리의 거할 집을 지금 만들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 우리 친구들이 항상 기억하고 그 나라의 행복을 사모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잠시 성경이야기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요한에게 환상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여주셨어요.
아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네. 바다도 없잖아. 하늘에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고 있어.
그때에 하나님의 보좌에서 큰 음성이 들렸어요.
나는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와 함께 있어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고 다시는 죽음이 없고 울며 아픈 것이 다시는 없을 것이다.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할 것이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빠짐없이 기록했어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다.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줄 것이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아들이 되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이겼어! 이제 우리에게는 눈물도 고통도 없어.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않는 자, 살인자, 우상숭배자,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고 있는 곳에 들어갈 것이다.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한 천사가 나타나서 요한에게 이리 오라고 했어요. 성령으로 사도 요한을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여주었어요.
우와, 예루살렘 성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네. 예루살렘 성의 빛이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아. 우와, 성곽이 엄청 크고 높아. 여기 열두 개의 문이 있네. 문마다 열두 천사가 있고 문 위에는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 이름이 있잖아. 각각 다른 보석으로 치장한 문이 너무 아름답다.
친구들, 이 아름다운 곳은 오직 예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요한에게 보여주셨어요.
아, 길 가운데로 흐르고 있는 물이 바로 생명수의 강이구나. 강 옆에 있는 생명나무에는 열두 가지 열매가 매달 다르게 열리고 있고 나무 잎사귀들은 모든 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해 있어.
그곳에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보좌가 가운데 있고 모든 백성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경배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빛이 비치는 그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토록 왕으로서 다스릴 거랍니다. 이곳은 어디라고요? 바로바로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예요. 친구들, 우리 모두 기쁨과 생명이 넘치는 하늘나라에 함께 가요.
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봤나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 중 침, 아, 사도 요한이 있죠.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쓸 때 아, 참으로 어, 하나님의 계시를 환상 가운데 보게 됐어요. 그랬더니 천국은 하늘나라 거룩한 성이 어, 어, 정말 새 하늘과 새 땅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할 그 성이 준비가 된 것을 본 것입니다. 거기서는 눈물도 없어요. 슬픔도 아픔도 고통도 없습니다. 거기서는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러한 감사와 기쁨만 넘칩니다. 거기서는 어?
가장 귀한 보석으로 새 예루살렘 성이 준비가 되어 있고 거기서 흘러나오는 물, 생명수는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많은 것을 공급해주는 그러한 행복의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행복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이 땅에 있을 동안 우리는 육체가 있기 때문에 육체가 경험하는 행복이 있을 뿐이에요. 우리가 사모하는 영원한 행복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육체가 경험할 행복이 아니라 우리 영혼이 경험할, 우리 영혼이 누리게 될 행복이에요. 하늘나라는 행복해요. 교회는 하늘나라의 모형입니다. 우리 친구들, 교회. 교회에 왔을 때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또 성령이 아, 운행하시는 교회, 교회에 행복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현장 예배에 꼭 나오시고 어? 교회에 행복이 있어요. 교회는 왜 행복하냐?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곳이기 때문에 행복해요. 이처럼 하늘나라의 모형인 교회가 행복한 것처럼 우리가 언젠가는 천국에 가게 될 것입니다. 부활해서 천국에 가게 될 거예요. 그때 참으로 상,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친구들. 이 땅에서도 행복한 일이 있지만 이 땅의 행복과 비교될 수 없는 놀라운 행복이 아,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것을 인해서 어, 기도하고 준비하고 어, 예배하고 신앙생활 잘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어? 이 땅의 행복보다 하늘의, 하늘나라의 행복을 잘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하늘나라의 행복이 우리 교회에 있게 해달라고, 내 영혼에 있게 해달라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늘나라의 그 행복을 사모한다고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늘나라의 행복을 이제 배웠습니다. 하늘나라의 행복을 사모합니다.
하나님 자녀됨을 인하여 아버지 우리가 하늘나라를 잘 준비하는 자, 비록 이 땅에서도 육체 행복이 있고 또 이 땅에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아버지 우리가 받는 고난이 참으로 하늘나라에서 영광이요 하늘의 기쁨이 된다는 것을 알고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자녀됨을 인하여 하나님 이 땅의 행복보다 하늘나라의 행복을 사모하고 또 어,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 자녀됨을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더욱더 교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십이월의 첫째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하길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인도하심이 하늘나라의 행복을 사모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